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무단결근하고 싶었어. <laughs> 제가 일단 첫 번째로는 운동신경이 정말 없어요.
왜 걱정돼요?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그 고소공포증이랑 폭포공포증이 있어요.
네. 폭포공포증?
네. 제가 자연의 웅장한 걸 압도되는 걸 굉장히 무서워하는데 특히 폭포를 무서워해서 저는 폭포 앞에 사진도 안 찍어요.
아,
근처도 안 가고 인공폭포 지나가도 이렇게 눈 감고 지나갈 정도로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아,
그냥 그 폭포가 다 무서워요. 얼던 안 얼던 그냥 폭포가 싫어요.
아.
폭포가 <laughs> 싫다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혜정 리포터와 함께 등반할 스승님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남다른 우리의 박용화 리더, 순박한 웃음에 속지 말자 숨은 실력자 백창년 고수, 빙폭은 내가 정복한다 김정훈, 젊은 피가 무섭다 팀의 막내 김경렬까지.
자주 하세요 이런 거?
예.
동호회 이런 거예요?
겨울, 짧은 겨울이니까 겨울 끝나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죠.
되게 벌써부터 신나. 전 걱정하고 있는데.
왜, 작가님이세요?
다른 등반과는 다르게 장비가 많은 빙벽 클라이밍. 그래서 출발하기 전 꼼꼼하게 준비물을 챙겨야겠죠.
안전산행을 위하여! 오케이, 출발해볼까요? 갑시다. 네, 출발!
오늘의 목적지는 신불산 금강폭포. 산에만 들어서면 바로 폭포가 나타날 줄 알았건만 이게 웬걸? 목적지에 도착하려면 무려 1시간 동안 힘겨운 산행을 해야 합니다.
아, 힘들어. 미끄럽네요, 살짝.
생각지도 못한 산행을 한 유혜정 리포터. 이건 뭐 제대로 된 빙벽도 오르기 전에 다리가 풀려버리는 거 아니에요? 1시간쯤 지나자 드디어 폭포가 눈앞에 보입니다.
오! 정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폭포가 보여요, 빙벽이. 이거예요?
예, 맞습니다.
와, 진짜 멋있긴 멋있네요.
힘겹게 도착한 금강폭포는 100m의 높이를 자랑하는 아름다운 풍광을 가졌습니다. 마치 하늘로 승천하는 용이 그 자리에서 얼어버린 것 같은 모습을 가진 금강폭포는 초보자뿐만 아니라 짜릿한 스릴을 느끼고 싶은 빙벽 등반 마니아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빙벽의 명소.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약간 겁나긴 겁나겠다.
그러니까요, 피디님 해보세요, 피디님이. 와.
재밌을 것 같은데요.
무슨 같아?
<laughs> 네.
겁은 안 나고?
네.
빙벽 등반은 일반 암벽과는 다르게 등반 준비만 하는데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등반화부터 시작해 안전을 책임져줄 로프와 안전벨트, 그리고 아이젠의 한 종류인 크램폰 착용까지. 선생님들이 아니었으면 유혜정 리포터 시작도 못했겠는데요.
저는 장비를 하니까 실감이 나기 시작해요, 선생님.
예.
저 집에 가고 싶어요.
걸 때는 항상 요 잠근 부분이 위로 오게 이렇게 딱 걸어줘야 돼요.
내려가면 안 돼요.
그리고 요 잠가야 돼요.
김밥 먹고 빨리 가요, 우리.
이게 빠져버리면은
등반에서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안전! 안전을 위해서 로프를 설치해야 하는데,
그러니까 뒤에 분들이 안전하게 할 수 있게 첫 번째 올라가시는 분이 로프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로프를 걸어주시면 뒤에 분들은 이제 그 로프로 안전하게 등반할 수 있으니까.
먼저 로프를 설치하기 위해서 선등자가 등반을 하는데요. 성큼성큼 한 발씩 내딛는 모습을 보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만 같습니다. 팀의 안전을 위해 위험하지만 가장 먼저 등반을 올라 로프를 설치하는 역할을 선등자라고 하는데요. 팀원들이 안전한 등반을 할 수 있도록 때로는 위험을 감수하기도 합니다.
잘 보이는 거 한번 봐줄까 해야 되겠는데.
빙벽 꼭대기까지 오른 선등자는 로프를 암벽에 단단하게 고정을 하고요.
아니, 요렇게 딱 올라오시면 무슨 생각 드세요? 요만큼 딱 올라오시면.
좀에 좀 즐겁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난이도가 없어서.
아, 네.
이제 저 위에 올라가면 이제 조금 짜릿하겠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비틀거리는 혜정 씨를 보니 정말 걱정이다.
볼 찰 때 똥볼 찌르죠. 그냥 공중으로 띄우는 볼.
네.
예, 그런 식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차주는 겁니다.
밑에서 위로.
예, 밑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지금 줄 걸려가는 거잖아요.
어깨 넓이로 벌리는 거예요, 이렇게.
줄 달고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또 다시 위에 하나,
아,
아니, 현명시켰어요.
둘,
지금 밑에 헬멧도 다 안 쓰고 있는데.
다시
하나, 둘, 셋, 네. 사실 정말 많이 무서워서 약간 울먹울먹 거리긴 하는데 할 수 있겠죠, 저? 화이팅! 자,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출발! 아! 맞나요?
네, 맞아요.
하고 한 번 더 찍나요?
예.
어깨 넓이? 빵!
조각하는 거야.
못 가겠다 오늘.
아, 나 무서워.
아, 저거, 말 두 발 떼지도 않았.
발을 못 대겠어. 할 수 있다. 팔, 하단.
오른발.
세게.
오, 간다. 오.
어.
세게 뛰고 세게 세게.
차요, 발로 차요.
엄마! 아, 못 되겠어.
힘 뺄게요, 힘 뺄게요.
아, 나, 아니, 이거 아니잖아요.
힘내라!
아, 저 진짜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요.
자, 발차기
우리 끝까지는 안 갈 거고, 목표를 정합시다, 그러면.
아, 저,
1m 더.
아, 여기서 끝낼까요?
2m만 딱 올라갑시다, 2m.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의 혜정, 마음속 깊이 숨어있는 용기까지 꺼냈지만 쉬운 게 아니다.
많이 올라갔어, 많이 올라갔어. 저 여기까지 할게요. 진짜예요. 저 진짜라고 했잖아.
다 왔는데 거의.
아니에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최선을 다한 혜정 씨에게 박수!
아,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그러니까 제가 손의 힘도 없지만 발의 힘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발이 자꾸 미끄러져서 그게 너무 무섭고, 일단 제가 폭포 공포증이 있잖아요. 이 앞에 물이 이렇게 딱 다가오니까 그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비록 혜정은 완등을 하지 못했지만 그녀의 실패를 만회해줄 구원자 등장!
스릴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포츠들을 좋아해가지고 클라이밍이랑 등산하고.
평소 암벽등반 같은 짜릿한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겨한다는 이 촬영 스태프는 두 발을 겨우 뗀 혜정과는 다르게 안정감 있는 모습으로 망설임 없이 성큼성큼 올라갑니다. 오호라, 꽤 높이까지 올라갔죠? 정말 부러운데요. 잘 올라가나 싶더니 갑자기 멈춘 승지씨.
팔에 힘이 빠져가지고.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 빙벽 클라이밍. 그렇게 승지씨는 절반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너무 경사가 일직선이어가지고 조금 힘이 많이 들더라고요.
승지씨가 최선을 다해 도전하는 모습을 보고 혜정씨의 표정에서 무언가 결심한 듯한 단호함이 느껴지는데,
제가 사실 그만하고 싶은데 너무 우는 모습만 나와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큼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세 좋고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두 번째 시도는 꽤 안정적으로 잘 올라가는데, 하지만 역시 체력은 문제. 오르면 오를수록 팔은 내 팔이 아닌 것 같고 뭐 다리는 내 다리도 아니고 뭐.
와, 다리 근육. 아!
오.
진짜, 진짜 아니, 나 이제 안 돼. 저 그만하겠습니다.
그래도 처음보다는 많이 올라갔네.
세 발만 더 올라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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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지금 너무 무서워요.
한 번 더 올라가.
아니야! 아이고야! 생각보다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좀 무섭긴 해서 내려가고 싶긴 하지만 뭔가 한계를 도전하는 이 빙벽 등반 꼭 한번 2018년도 새해 다짐이 있으시다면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등반 완료!
처음 다 초보자 치고 다 잘들 하셨습니다. 그래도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여자분들 체력이 좀 없어 그렇지 뭐 그래도 시키는 대로 스텝도 잘 하고 발도 잘 찍고, 예, 몇 번만 더 하시면 뭐 아주 팀을 짜가 가도 될 것 같아요.
비록 목표했던 곳까지는 오르지 못했지만 유혜정 리포터에게는 공포증을 극복할 수 있었고 또 빙벽 등반의 매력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매년 겨울이 되면 험난한 산길을 헤쳐 빙벽을 찾는 사람들. 영하의 온도에도 불구하고 빙벽을 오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게 남들 안 하는 거 하니까 그게 오히려 뭔가 더 뜻깊고 재밌고 제가 하는 걸 보면 주위에서도 멋있다 멋있다 하니까 그런 듣기도 좋고.
자연과 더불어서 이렇게 자연을 느끼면서 할 수 있는 오름이라는 거, 이거는 어떤 것보다도 또 느끼지 못하는 그런 또 다른 묘미를 또 느끼실 수가 있으시다고 생각합니다.
남들과 같은 재미는 필요 없다. 자연이 만들어낸 작품 위에서 온전히 내 손과 발을 믿고 한계를 극복하는 빙벽 등반을 체험해봤는데요. 얼굴을 타고 흘러내리는 땀방울에서 느낄 수 있는 짜릿한 빙벽의 매력. 지금이 아니면 즐길 수 없는 레포츠. 그래서 더욱 매력적인 빙벽 등반, 울트라가 강력 추천합니다. 혜정 씨와 함께 처음 빙벽 클라이밍에 도전했던 승지 씨는 재도전 끝에 거의 정상까지 올랐는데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승지 씨, 수고했어요. 다른 방송 가면.